그러면은 21번에 확률 질량 함수를 같이 공부하자. 확률 질량 함수는 어떻게 될까?
확률
사실 괄호 1번 확률 질량 함수를 쓰고 푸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. 어떻게 될까? 확률 질량 함수. 힌트 P, X는 X는 해서 식 세워야 돼. 분모에 뭐가 들어가야 되지?
50.
5C2가 들어가죠? 5명 중에 2명을 선택한다. 그 다음에 X가 될 수 있는 것은
0, 1, 2,
0 또는 1 또는 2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분자에 뭐가 들어가야 돼?
2, 6,
2cx 곱하기 3c,
3, 5 마이너스
여기가 중요해. 몇 마이너스 x야?
아, 3 마이너스.
몇 마이너스 x야? 2 마이너스 x가 들어가야지. 맞죠? 남자가 빵명이면 여자는 2명 뽑고, 남자가 1명이면 여자 1명 뽑고, 남자가 2명이면 여자 0명 뽑고. 맞죠? 이렇게 확률 질량함수는 저런 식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확률을 구할 때 이렇게 구하는 거야. 구하니까 확률 질량함수가 저렇게 되는 거야. 알겠지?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다른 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. 이 문제에서 확률 질량함수는 이거니까 공부할 만하지 이거는. 그지? 공부해둬야겠죠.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알겠죠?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구해줘야 돼. 그리고 나서 이제 표 그리면 되죠. 그래서 x, p, x는 x, 0, 1, 2, 스륵, 개, 1. 계산 빨리 하면은 뭐야? 10분의 1 나오고요. 여기 10분의 3 나오더라고요. 그럼 남은 거 10분의 6이니까 5분의 3이죠. 이렇게.